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프로티아 오늘 26%의 반등을 찍었는데 낙폭이 컸어요. 반토막이 나면서 13%대 윗꼬리 길게 털어져 나왔는데요. 자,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분봉으로 봐도 거래량 터지면서 물량이 털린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다. 그게 아니었다. 자, 왜냐? 자, 지금까지 없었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지금까지 전례 없었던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일 동안에 수반이 되면서 주가 반등을 만들었는데, 자, 어떻게 이 물량이 하루아침에 오후장 단 몇 분 만에 이걸 다 팔 수가 있었겠냐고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 다 털렸다라고 보기에는 아직 여기에서 매수를 들어 올려줬던 힘들이 물량을 다 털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지금의 가격이 이전에 물량들을 통해서 한 2년 넘게 만에 보는 가격이라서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최근에 올라오면서 이게 급등을 하다가 윗꼬리를 길게 달기 시작하면은 오늘자에서 들어간데 수익 보려고 하는데 빼버리니까 무서워서 아, 이거 다 터는구나 라고 하면서 물량을 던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 물량이 다 나갈 수 없었던 것만큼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주고 있고요. 진단장비, 진단키트를 하는 회사인데 2분기부터 실적 기대감이 생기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의 상승 랠리를 보여준다. 실적과 같은 이야기들을 꺼내내면서 조금 더 상승 파동 랠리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고, 일단 무엇보다 2023년도 요맘때의 가격에서 지금 이제서야 비슷한 수준의 정말 오랜만에 장대 양봉이 터져서 요거는 매도를 털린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기준봉으로 작용을 한다. 기준봉을 만들 때 장기간에 작년부터 해가지고 형성했었던 박스 상단의 윗꼬리 가격까지 몸통으로 뚫어내고 마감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시세 반등은 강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윗꼬리를 쳤던 물량이 언제부터 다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보시면은 그 다음 가격은 3,800원입니다. 3,800원이 장기선, 제가 분봉에서 요 추세를 이탈하면은 단기적으로 눌림을 준다라고 만들어 놓은 마지노선의 가격이에요. 마지노선의 이 가격대에서 지금 지지를 받쳐주고 있죠. 거기에다가 이게 30분봉으로 오더라도 아래 하방에서 눌림 구간을 줄 수 있는 가격대 3,800원을 동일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게 아래 꼬리를 잠시 달고 흔든다라고 치더라도 이 자리에서부터 다시 수급을 말아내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자, 장초에 여기에서부터 반등이 아니라 하방이 열려있기 때문에 장초에 눌림이 나오면은 오후장 들어가면서 이걸 소화하고 말아 올리면서 새로운 물량들이 들어와 주게 된다면은 여기서 더 긍정적인 힘과 함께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는 4,200원짜리부터 만들어내는 돌파로 인해 가지고 수급이 조금 더 탄탄하게 유지되면서 반등 기회에 한 번 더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막 들어오는 첫 거래 포인트가 아니라 결국에 눌려줄 수 있는 가격, 얘가 3,600원에서 3,800원에 가격대 요거를 지켜주는 움직임으로부터 해가지고 다시 재반등 시세 분명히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이 물량들 중에 들어왔던 물량이 한 번 더 터뜨리면서 매도를 치려고 하는 그 시세가 이제 어느 정도 호재가 반영됐다라는 것이지, 그걸 위해 가지고 뭐 실적에 대해서 뭐 어닝이 더 나왔다, 아니면은 실적이 예상치만큼 나왔다, 이런 식으로 재료 소멸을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프로티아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가 8월에 예정이 되어 있어서 이제 막 첫 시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반등 매도는 언제 해야 되냐? 3,800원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제가 분봉에서 말씀드렸었던 요 가격대 4,200원 뚫어내면서부터 빠른 시세 올라올 때 그때 바로 좀 정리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실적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기는 하지만 이와 관련해 가지고 실적 발표에 대해서 재료가 소멸이 되게 되면은 또 한동안 잠잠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총이 500억입니다. 유통 물량이 60%밖에 안 돼요. 그래서 신규 진입을 하려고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진행하지 말고 제가 다른 종목 제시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 무료 종목 받기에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 500억대를 매매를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이거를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얘가 시세를 더 말아 올리면서 이 시총을 높여낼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 거래가 활발할 때 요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바로 매도 진행을 해주면 되겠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시세 관심이 푹 꺼지게 되면은 얘는 매도를 하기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막 이렇게 관심 받을 때는 막 미친 듯이 급등을 하고 주가가 잘 올라가는 것 같겠지만 매도를 자칫 타이밍 놓치면은 진짜 크게 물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타이밍들 절대 놓치지 않고 빠르게 수익으로 매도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으로 프로티아라고 종목명 남겨주셔가지고 문자만 한 통 넣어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문자 사인 받아주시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은 감사히 또 제가 요거 털고 나서 또 매매 진행 들어가 보면 좋은 무료 종목까지 공유 도와드릴 거니까요. 자, 어떤 종목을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불안하지 않고도 수익을 확실하게 챙길 수 있느냐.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99.9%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60%부터 시작을 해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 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5월 27일자 요때 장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5월 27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2,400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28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2,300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2차 파동에서 지금 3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6월 11일자에서도 6월 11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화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2,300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124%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100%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5월 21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2,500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5월 21일자인데요. 5월 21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통해서도 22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2,500원 정도죠. 2,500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6월 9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3,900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6월 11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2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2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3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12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7,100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7,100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190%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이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2파와 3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60%에서 300% 이상 수익이 지금 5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랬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100% 한번 먹고 또 100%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2배, 여기서도 2배, 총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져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99.9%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